저는 요새 저의 하루의 일과를 보게 되면 너무나 기쁘고 감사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바보와 사랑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돈 많은 사람이나 미모가 화려한 사람이나 어떤 재능을 가진 사람과 사랑에 빠진 것이 아니라 내가 살아온 인생을 되돌아보니 아, 나는 바보와 사랑에 빠져서 지금까지 살아왔구나. 그런데 그 바보가 어떻게 내 마음속에 이렇게 큰 행복과 기쁨을 줄까? 바보와 사랑에 빠지다 보니까 지금 저와 함께 사십 년 이상을 살고 있는 저의 사랑하는 또 바보 아내를 만나서 기쁨, 감사가 두 배가 된 인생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물론 제 손에는, 제 등기부등본에는 저의 이름으로 되어 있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것으로 여러분에게 무엇을 나눠줄 수 있는 입장은 아니지만, 그러나 바보와 사랑에 빠진 내 속에 있는 그 바보를 여러분과 나눠 가질 수는 있습니다. 나는 바보와 사랑에 빠진 사람입니다. 우리 서럽고 쓰리던 지난 날처럼 사람 사는 세상의 꿈을 향해 서로 손잡고 서로 기대며 정직한 절망으로 다시 일어서자고요. 우리 바보들의 위대한 바보가 슬픔으로 무너지는 가슴가슴에 피 묻은 씨알 하나로 떨어집니다. 아, 나는 바보와 사랑을 했네. 그 바보왕 예수 그리스도. 그 바보 예수 그리스도와 가다 죽어도 가다 살아도 내가 엎드려 쓰러진 그 자리가 목적지니 지금 바로 낭망하지 말고 행복하게 분투하며 걸어가는 이 순간 이미 하나님의 나라임을 되새기면서 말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이 계산되고 우리의 사랑이 계산이 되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삶, 푸르른 삶 중에 너는 동시에 이 모든 것을 다 살 수가 있습니다. 잎으로 살리라, 꽃이 아니라 잎으로 돋는다. 꽃으로 나서기보다 잎으로 바쳐드린다. 꽃처럼 피었다 지기보다 언 땅에 먼저 트고 나중에 지는 나는 잎으로 살리라. 바보 예수가 들려주는 말씀입니다. 푸른 나무 아래서 너는 말하리라. 꽃이 아름다웠다. 떨어진 뿌리를 덮으며 나는 말하리라. 눈부신 꽃들도 아름답지만 잎이어서 더 푸른 삶이었다고 말씀하시는 바보 예수 그리스도.
그런 예수 그리스도 바보와 함께 살아가는 저에게 하나님은 세상이 원하는 신통력, 능력, 흔하디 흔하다고 하는 은사를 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면서 바보는 저에게 말합니다. 상처받고 쓰러지고 깨어지면서 깨쳐가며 길이 되라고. 하나님은 나에게 위대한 멘토도 주지 않으셨습니다. 가시와 엉겅퀴 속에서 지혜를 구하고 최후까지 정, 정진하는 배움의 사람이 되라고. 하나님은 나에게 희생과 노력으로 이루어낸 내 작은 성취마저 허물어 버리셨습니다. 낡은 것을 버리고 날날이 새로워지라고. 하나님은 나에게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탐낼, 탐낼 만할 어떤 것도 주지 않으셨지만 그 모든 씨앗이 담긴 삶을 나에게 다 주셨으니 바보 예수의 그 무력한 사랑 하나 내게 주신 내 삶에 대하여 날마다 감사하며 감사의 고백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 결과 바보 예수가 티끌이 미소를 지으시면서 고맙다, 애썼다, 장하다. 나는 내가 이것 떨어질 때까지 살아온 그 마음을 안단다. 시퍼런 침묵의 시간 속에 해와 달을 품고 어떻게 살아오고 무엇으로 이궈온 줄 나는 안단다. 이 외진 산비탈에서 최선을 다한 내 마음을 안단다. 이렇게 바보의 입에서 이 말이 제게 들려왔습니다. 우리는 이만큼 어른이 되고 밥 먹고 살면서도 오직 지금도 성공과 부자와 경제 성장에만 매달린다면 사랑도 행복도 영혼의 키도 줄어들 거라며 근심은, 근심 어린 얼굴로 걱정하시는 우리 바보 신랑 예수의 모습이 제 마음을 아리게 하네요. 아멘, 아멘.